아싸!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아싸! 예, 오늘은 시티에이스 백을 소개시켜드리려 해요. 예? 이 대림 회사에서 나왔고요.
예.
예, 보다시피 카본이에요, 카본. 그리고 여기 그냥 로드킬 했네요. 아, 씨발. 예, 스로틀, 예? 엘이디 군형, 밥통, 예? 그리고 여기 누구 엄마 뒷구녕처럼 그냥 씨발 반딱반딱한 기름구녕. 그리고 이거 딸통을 한번 보실까요? 예, 바로고, 바로고.
어, 스폰 받았나요?
이거 뒷, 뒷광고 아니에요.
예, 예.
예, 생각대로 해서 협찬 받았고요.
오.
바로고에서도 협찬 받았어요. 여기 피자 가방 보이시죠?
아주 야물딱지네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오늘 소개드릴 거는 이것만이 아니에요. 여기 보시죠. 아산경찰서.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그리고 이 이거 투니버스에서 많이 나오시는 뭔지 모르겠는데 그 어떤 쌍둥이라고 들었어요. 예, 예, 초보운전 남바예요, 남바. 예, 마우라, 마우라 보세요, 마우라. 순정 마우라. 다 온 순정이에요.
안장 산마르코인가요?
아니요? 피직 알 세븐이요. 예, 원래 뒤에 여기 있었는데 누가 떼갔어요.
어우.
아, 그리고 이거 보이시죠? 이 씨발 이거 뻥 소리 나요. 이거는 순정 키. 한번 돌려볼게요.
홈 소리 홈.
홈소리예요.
주행 영상이에요. 주행 영상.
하하. 아산 픽시 채널 대장 독조입니까?
네, 대장. 예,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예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